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9일 수지구 고기동을 방문해 공사 중인 사회복지시설 현장과 고기교 주변 상태를 점검했습니다. 이 시장은 고기동 사회복지시설 공사 현장에서 집중호우 상황 발생 시 물과 토사의 흐름을 예측해 살펴보고 피해 대비 태세를 점검했습니다. 또한 고기초등학교 후문과 보강공사를 한 고기교를 방문해 시설을 살펴봤습니다. 지난 2022년 정밀안전진단에서 D등급을 받은 고기교는 최근 보강공사를 마쳐 A등급으로 상향 조정됐으며, 2026년 말 새로운 다리가 건설될 때까지 사용될 예정입니다. 이 시장은 비 피해를 입었던 고기동에 또다시 같은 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동막천을 준설하고 집중호우에 대비한 정비 작업을 마친 결과 환경이 크게 개선되고 수해 발생 가능성도 줄였다며, 올해도 대비 태세를 한층 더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